여러분, 미국에서 핫한 AI 사이트 7가지를 소개합니다. 이 사이트들은 한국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는데요. 97%가 모른다고 합니다. 이제 그 비밀을 밝혀보겠습니다. 첫 번째 사이트는 Jasper AI입니다. 이 사이트는 콘텐츠 작성을 도와주는 AI 툴로 유명합니다. 여러분도 쉽게 블로그 포스트나 광고 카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Synthesia. 이 사이트는 AI를 사용해 동영상 제작을 자동화합니다. 특히 교육 콘텐츠 제작에 유용합니다. 세 번째는 Copy AI입니다. 이 툴은 마케팅 카피 작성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도 마케터처럼 멋진 카피를 작성해보세요. 네 번째는 Replika입니다. AI 기반의 친구와 대화할 수 있는 앱입니다. 외로움을 느낄 때 유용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DeepL. 이 사이트는 번역 서비스로 구글 번역보다 정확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. 외국어 문서를 이해할 때 유용합니다. 여섯 번째는 Runway ML입니다. AI를 이용해 비디오 편집을 할 수 있는 툴입니다. 창의적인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OpenAI GPT-3입니다. 여러분도 AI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. 이 AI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 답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7가지 AI 사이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제 여러분도 이 유용한 사이트들을 활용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